시작할까?
오늘의 요리는?
비파두부입니다. 그리고 저는 전용욱입니다.
자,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전용욱님과 함께합니다. 오늘의 요리는 뭔가요?
오늘의 요리는 비파두부입니다.
비파두부? 뭔 뜻이에요?
비파라는 악기가 있어요.
네.
이게 현악기인데 되게 이렇게 둥그렇게 길게 생겼거든요.
네.
이 모양을 한 두부 완자 요리다 해서 비파두부다 라고 하는 겁니다.
이름 멋있다.
광동이나 홍콩 이런 데서 막 가정식으로도 즐겨 먹는 요리인데 이제 현지에서 먹었는데 그렇게 맛있지 않더라고요.
아, <laughs> 이름은 아름답고 이쁜데 맛이 조금 그래요?
네, 생각보다.
아, 근데 이걸 왜 갖고 왔어요?
그래서 저는 약간 입맛에 맞게 개량한 이런 스타일로.
아, 내가 한 건 맛있다?
뭐 <laughs>
아, 가서 먹은 건 맛이 없는데 네, 현지인보다 맛있게 한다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네네.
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전용욱 씨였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이 재료는 이제 두부, 새우 이렇게 있고, 먼저 브로콜리 먼저 썰면 될 것 같은데요.
오.
이게 저는 이제 브로콜리 이런 걸 했는데 사실 브로콜리 말고도 이제 그냥 푸른 야채, 배추 이런 것도 상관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곁들일 만한 채소. 여기 이 자리가 생각보다 어려운 자리네요. 마냥 이제 알림 뜨면은 보고 이랬던 자리인데.
<laughs> 이제는 틀면 이제 나오겠네요. <laughs> 자, 이 남은 건 제가 갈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니면 이따가 라이브 할 때 갈아서 전용욱님 입에 넣어버려도.
<laughs>
자, 오케이.
네.
주세요.
네.
도마 한번 닦고 올게요. 자, 도마 닦고 왔습니다. 이젠 어떻게 하나요?
이제는 두부를 물기를 꼭 짜주려고 합니다.
오, 두부를요?
그냥 써도 되는데 그냥 쓰면은 안에 수분이 너무 많아요.
오,
그래서 이거를 이 면포 안에 넣고 한번 쭉 짜주려고 합니다. 이 앞에 딱 잡아주고 처음에 살짝 이렇게 해주면서 좀 으깨집니다. 어느 정도 으깨졌다 싶으면 그때 이제 살짝 비틀어주고, 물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.
오, 진짜 많이 나오네요, 물이.
엄청 많이 나옵니다. 이렇게 뒤집어주면 두부가 이렇게 쫙 나옵니다.
<laughs> 오, 아니 근데 으깨 놓으니까 두부 그 고소한 냄새가 많이 올라오는데요? 아, 배고파서 그런가? 평소에 먹지도 않는 두부가 이렇게 땡기.
<laughs>
아, 이 물기 하나도 없어 보여. 허석해 보이네.
여기다 이제 새우를 섞을 겁니다. 다진 새우 완자를 사용하는데 이 새우 역시 사전에 좀 물기를 좀 제거한 상태.
이 새우를 이제 으깨나요?
네, 완자처럼 으깨줍니다.
잘 으깨놓고 이제 칼등으로.
이렇게 잘 다져주면 됩니다.
좋아요. 그럼 제가 칼 든 김에. 그럼 여기다가 뭘 넣나요?
계란 흰자 하나 넣었습니다.
계란 흰자요.
딱 한 개 들어가면 됩니다. 네.
아, 그럼 제가 여기서 넣어드릴게요.
네.
노른자 들어가면 나 때릴 거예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니, 그리고 셰프님이 떨어뜨릴 리가 없죠.
화낼 겁니까?
아주
오, 아슬아슬.
좋습니다.
제 역할 잘했어요.
네. 그리고 이제 전분가루, 감자 전분 반 숟가락 정도. 이 정도만.
밑간은 안 넣나요?
아무래도 해산물 들어간 완자 요리라서 네, 후추 조금 넣어주면 좋더라고요.
네.
그럼 이 상태로 그냥 이제 치대주면 됩니다.
찰기가 생겼어요.
이게 금방 뻑뻑해서 두부가 다 빨아먹어가지고 이게 뻑뻑해야지 완자 모양 잡기가 되게 좋습니다.
엄청 찰져졌어요.
이렇게 살짝만 해줘도 됩니다. 이거 새우랑 두부가 하나가 됐다 싶을 정도면은 이제 완자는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오, 탱글탱글한 것 봐. 오, 탱탱탱탱탱탱, 탱탱탱탱탱탱. 빚어서 바로 튀기나요? 빚어놓고 튀기나요?
빚어 놓고 튀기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동글동글하게 살짝 좀 슬림하게 해야지 튀기면 또 이게 또 빵빵해져요.
너무 뚱뚱한 거?
기름 먹어가지고.
그렇죠.
그래서 살짝 슬림하게 이게 악기 비파 모양으로 빚어낸 겁니다. 처음에 센 불에서 넣은 다음에 불을 줄여서 좀 마냥 익혀주면은 겉이 좀 약간 유부처럼 쫄깃쫄깃해지는 그런 식으로 하니까 좋더라고요.
벌써 다 됐네요. 이제 튀기러 가면 되겠습니다. 튀기러 가시죠.
이제 완자를 넣어줍니다.
이제 그럼 튀기는 동안 뭘 하실 건가요?
데코로 쓸 브로콜리를 데쳐보겠습니다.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팔팔 끓으면 이제 브로콜리 데쳐줄게요. 엄청 오래 데칠 필요는 없고 30초 아니면 30초 좀 넘게 이 정도 데쳐주시면 충분히 브로콜리 드실 수 있습니다. 물이 팔팔 끓으면은 더 건져주시면 딱 됩니다. 파기름 두르고 브로콜리, 소금 살짝, 미원 조금 볶아주다가 여기 이제 전분물 약간 풀어줄 거예요. 약간 코팅해듯이 참기름 약간 둘러주면은 완성. 이제 두부가 이제 노릇노릇하게 익었죠? 딱 완성. 이제 비파두부 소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기름 둘러주고 간장, 그리고 술 넣어준 다음에 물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굴소스, 미원, 전분물 풀어주면은 완성입니다. 참기름 약간 완성입니다.
아, 두 번째 요리. 비파두부. 아, 이게 손이 별로 안 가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은근히 많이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걸 아까 튀기면서 향을 맡았더니 두부 튀기면서 나는 그 고소한 향. 아, 이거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배는 엄청 고픈데 못 먹으니까 이제 드디어 먹네요. 일단 한 잔 먼저 받으시고.
네.
이게 이렇게 하면은 확 나오네.
기울여야 되는군요.
그래도 이렇게 해서 확 나오네. 자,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 두 번의 요리, 중식 주방에서 요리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생각보다 화력, 또 이제 칼 무게 너무나 낯설었고 이게 만만하게 볼 게 아니구나. 집에서 식칼이랑 가스불로 요리했구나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
<laughs> 땀을 엄청 흘리셨어요.
아,
진짜 엄청 고생하면서 하셨습니다. 그 고생해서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좋은 요리들 두 가지나 시연해 주시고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 너무 감사해요.
아유, 네.
조부모님들. 그래서 좋아하시는 그 요리를 손자가 하는 것처럼 여러분께 보여드리기만 하는 거죠. 먹는 건 제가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
네.
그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니, 자꾸 반복하게 되네. 고생하셨어요.
<laughs> 네.
자, 그럼 한잔 하시고 딱 드시죠. 아, 이거 향 너무 좋다. 오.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